고소하고 바삭바삭한 누룽지예요. 고소한 흑임자가 구수한 누룽지와 만나서 톡톡 터지는 고소한 쌀 스낵. 평소에 밀로 만든 과자들을 가까이 하셨다면 쌀로 만든 누룽지 스낵을 만들어 드셔보세요. 고소하게 스낵으로 즐겨도 좋고요. 아무것도 가미하지 않고 구워서 보글보글 끓여서 먹어도 좋답니다. 밥 한 컵과 흑임자를 준비해 주세요. 티스푼으로 밥을 떠서 손으로 조물조물 동글동글하게 굴리고 베이킹 시트에 올려주세요. 티스푼 하나 정도 크기의 밥을 떠서 비슷한 크기로 동그랗게 빚어서 베이킹 팬에 올리는 거죠. 손에 밥풀이 달라붙지 않도록 물을 묻히고 동글동글 빚어서 팬 위에 올리기. 밥 한 컵이면 약 열다섯 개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밥 한 컵을 다 올렸으면 parchment paper를 덮고 계량컵 뒷면처럼 평평한 것으로 눌러서 얇게 만들어주세요. 누룽지의 두께는 일, 이 밀리미터 정도로 얇게 눌러주시고요. 페이퍼를 떼고는 흑임자를 솔솔솔솔 뿌려주고 다시 덮어서 깨가 잘 붙어 있도록 톡톡 눌러주고 이백 도, 사백 도 오븐에서 삼십 분간 구워주세요. 자, 아주 잘 구워졌어요. 뜨거운 오븐에서 나온 누룽지가 타닥탁탁 바삭한 소리를 내요. 현미 누룽지는 구수함이 참 남달라요. 뽀얗고 윤기 자르르 흐르는 백미 누룽지에 비해 살짝 투박해 보이긴 하지만 도톰한 미강 부분까지 구워진 현미의 구수함은 백미 누룽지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졌죠. 충분히 식힌 후에 보관해두고 맛있게 드시면 되겠어요. 흰밥이 남은 게 있다면 현미밥과 똑같이 동그랗게 빚어서 올리고 얇게 눌러주고 흑임자 올리고 다시 종이 덮어서 톡톡 눌러주고는 이백 도, 사백 도 오븐에서 삼십 분간 구워주시면 된답니다. 바삭하게 잘 구워졌죠?
바스마티라는 길쭉한 쌀 롱 그레인이에요. 당지수가 낮아서 당뇨쌀이라고도 하죠. 흰 쌀밥처럼 먹기는 부드러운데 당지수도 살짝 낮고 칼로리도 낮은 쌀이에요. 볶음밥이라든지 이 쌀과 어울리는 요리들이 있거든요. 이 쌀로 지은 밥이 가끔 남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푸드 프로세서에 넣고 소금 살짝 뿌리고 올리브 오일 넣고 찰기가 없으니까 물을 조금 넣고 휘리릭 갈아주세요. 찰기가 생겼죠? 밥알이 살짝 갈라서 밥알 크기도 작게 되었어요. 누룽지 구웠던 방법과 똑같이 모양을 잡고 눌러서 오븐에 굽는 거죠. 그럼 쌀 스낵으로 즐기기 좋은 훨씬 바삭하고 가벼운 누룽지 스낵이 된답니다. 이건 흑임자 없이 그냥 깔끔하게 구워둔 현미 누룽지인데요. 냄비에 원하는 양만큼의 누룽지를 넣고 물 넉넉히 넣고 십 분 정도 보글보글 끓여서 따뜻한 누룽지로 드셔도 좋죠. 짭짤하고 맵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은 날엔 속을 따뜻하게 달래주고 속이 더부룩하고 좋지 않은 날엔 소화를 도와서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준답니다. 간단한 홈메이드 쌀 스낵으로 즐기기 좋고 따뜻하고 건강한 한 끼 식사로도 참 좋은 누룽지 스낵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괜찮으시다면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레시피 필요하신 분은 홈페이지에 오셔서 이메일 주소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